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년 구월 삼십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요, 삼성전자 칠 년 만에 반도체 슈퍼사이클 올라탔다 라는 주제로요. 어, 제가 삼성전자를 투자하는 이유 간단하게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한 다섯 가지 정도로 제가 정리해봤는데요. 한번 보시죠. 제가 산 삼성전자는 도대체 언제 오르나요? 주식 투자자라면, 특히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쯤, 누구나 한 번쯤 품어봤을 질문일 겁니다. 지루한 횡보, 그리고 답답한 시장 상황 속에서요, 국민주 삼성전자에 대한 믿음이 흔들렸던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이제 긴 잠에서 깨어난 거인의 포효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바로 칠 년 만에 돌아온 반도체 슈퍼사이클이라는 강력한 엔진을 장착하고 있죠. 최근 시장에서 나오는 데이터 분석들은 하나같이 삼성전자의 압도적인 우상향을 가리키고 있는데요. 어, 이것은 단순한 희망회로가 아닙니다. 수요와 공급 법칙에 기반한 거스를 수 없는 거대한 흐름의 시작이지 않을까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왜 지금 우리가 삼성전자를 다시 주목해야 하는지 그 명확하고 구체적인 이유들을요, 심층적으로 한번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의 갈림길에서 고민하고 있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길 권합니다. 당신의 포트폴리오에 새로운 확신을 더해줄 결정적인 인사이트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선 삼성전자, 제가 주봉 차트를 가져봤습니다. 보시면요, 어, 이때 최고점을 찍고 떨어졌죠. 그리고 나서 한번 쌍바닥을 찍고 올라갑니다. 그리고 나서 조정을 좀 받고요. 그리고 나서 직접 이 전고점을 양봉으로만 돌파했죠. 만약에 이 최고점이자 전고점을 양봉으로 돌파한다면 새로운 시세까지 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알에스아이를 좀 보니까요, 지금 과열 구간이기 때문에 혹시나 지금 진입하시려는 어, 분들께서는 좀 더 보수적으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삼성전자를 가지고 계신 분도 여기가 어떻게 보면은 목표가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목표가를 양봉으로 넘지 않고 음봉을 낀 양봉이나 뭐 넘지 못하면 어떻게 보면 다시 또 조정을 받고 이 이십, 십 주선이나 오 주선, 이십 주선까지 떨어져서 다시 조정을 받고 올라갈 수도 있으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한번 볼까요? 첫 번째 이유, 없어서 못 판다. 역대 최저 디램 재고의 강력한 신호죠. 모든 가격 상승의 가장 근본적인 원리 뭘까요? 그렇죠. 공급 부족입니다. 공급 부족. 현재 디램 반도체 시장이 바로 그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장조사업체 트렌드포스에 따르면요, 올 삼 분기 글로벌 디램 공급사 평균 재고는 불과 삼 점 삼 주에 그쳤고요. 이 역사상 어, 가장 낮은 수치이고 과거 폭발적인 호황을 누렸던 이천십팔 년 반도체 슈퍼사이클 당시 어, 삼에서 사 주와 비슷한 수준이죠. 창고가 텅 비었다는 것, 이제 시장의 칼자루가 완전히 공급자, 즉 삼성전자와 같은 메모리 반도체 기업에게 넘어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한마디로 그런 말 하잖아요. 부르는 게 갑, 부르는 게 갑이 되는 본격적인 공급자 우위의 시장이 된 거죠. 두 번째 이유는 뭘까요? 그쵸? 에이아이가 촉발한 수요의 빅뱅입니다. 꺼지지 않는 성장 엔진이라고 적어봤는데 공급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수요는 그야말로 폭발하고 있다. 그게 가장 뭐 메가 트렌드죠. 인공지능이 있죠. 우선 HBM 수요 급증은 디램 공급 감소, 데이터 센터의 교체 주기 도래 이렇게 적어봤는데 에이아이 학습과 연산의 필수적인 엔비디아의 에이아이 가속기에는 고대역폭 메모리 HBM이 탑재가 되죠. 에이치비엠은 디램을 아파트처럼 수직으로 쌓아서 만듭니다. 삼성전자와 같은 기업들이 폭증하는 HBM 수요를 맞추기 위해 기존 디램 생산 라인은 에이치비엠용으로 전환하고 있죠. 자연스럽게 일반 디램의 생산량 감소로 이어져 공급 부족을 더욱 심화시키는 지금 구조와 결과를 낳는 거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디램 가격이 높아지겠죠. 그러면 결과 수익성은 좋아질 겁니다. 그리고 이게 어떻게 보면은 주도적이죠. 데이터 센터의 교체 주기가 도래했다는 것. 이천십칠 년부터 십팔 년 슈퍼사이클 당시 대규모로 구축되었던 전 세계 데이터 센터들이요, 서버 교체 시기를 맞았다는 겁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까요? 디램과 에스에스디가 대량으로 탑재되기 때문에 또 이 또한 삼성전자에게 엄청난 호재죠. 세 번째 이유는 하늘 높은 줄 모르는 디램 가격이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본격적인 실적 잔치가 시작된 거죠. 공급은 부족하고 수요는 넘쳐나니 가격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신다고 보시나요? 정답은 이미 시장에 나타나고 있죠. 그리고 주가에 반영되고 있습니다. 디램 가격이 그야말로 천정부지로 치솟고 있는데요. 트렌드포스에 따르면 디램 범용 제품이 ddr 포 팔 기가 가격은 연중 최고치 육 점 삼오 달러, 차세대 제품인 ddr 파이브 십육 기가는 어, 연초 대비 무려 사십 퍼센트나 급등, 엄청나죠. 칠 점 오 달러 정도에 이른다고 합니다.
정확한 가격은 이 디램 익스체인지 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있죠. ddr 파이브 십육 기가. 음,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의 전망이라고 봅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미 디램 가격을 추가로 인상할 계획이라고 알려졌고요. 이는 곧바로 두 기업의 매출과 영업이익 급증으로 이어질 거고, 증권가에서는요, 이미 올 삼 분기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영업이익 합산이 무려 십조 원을 넘어설 것이라는 장밋빛 전망도 내놓았죠. 네 번째 이유, 똑똑해진 공급 전략이라고 봅니다. 과거와 다른 지속 가능한 호황이죠. 과거 반도체 사이클은 수요가 폭발하면요, 너도 나도 생산시설을 그 증설하는 거죠. 그래서 공급 과잉으로 이어졌고 결국 가격 폭락으로 끝나는 경우가 많았는데 이번 사이클은 다르다고 저는 봅니다. 반도체 업체들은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등 예측 불가능한 변수가 많은 상황에서 무작정 생산량을 늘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신중하게 투자를 집행하고 있는데요. 과거 학습 효과를 통해 얻은 성숙한 위기 관리 능력이라고 할 수 있죠. 통제 가능한 범위에서 공급을 조절하고 있고요. 높은 가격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전략을 쓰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장기 슈퍼사이클을 가능하게 하게 되지 않을까요? 다섯 번째 마지막 이유, 전문가들의 만장일치입니다. 상승 사이클의 최대 수혜주는 삼성전자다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글로벌 투자은행 그리고 국내 증권사들이요, 삼성전자를 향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외인이, 외국인이 엄청나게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는 이유가 아닐까요? 어, 우선 모건 스탠리, 스탠리 같은 경우는 반도체 사이클 정점이 이천이십칠 년에 올 것이라고 전망했다. 그러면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선반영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앞으로 최소 일 년 이상 호황이 지속될 것이라는 강력한 시그널이고요. 케이비증권 같은 경우는 삼성전자는 평택 공장 증설을 통해 에이치비엠부터 디램, 낸드까지 업계 최대 생산 능력을 확보할 수 있어 반도체 상승 사이클의 최대 수혜업체가 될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어, 미국의 관세 정책마저 삼성전자에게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다라는 역설적인 분석도 나오는데 한번 지켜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맺은말을 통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요, 의심의 시간을 이제 끝내고 확신의 시간에 투자할 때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역대 최저의 수준의 재고, 그리고 에이아이 서버, 에이아이와 서버가 쌍끌이 하는 폭발적인 수요, 천정부지로 치솟는 가격, 과거와 달라진 스마트한 공급 전략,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문가의 일치된 전망. 이 모든 퍼즐 조각, 다섯 개의 퍼즐 조각이요, 이렇게 삼성전자의 강력한 우상향이라는 하나의 그림을 완성하고 있다고 봅니다. 물론 주식시장이 백 퍼센트는 없죠. 하지만 우리는 확률이 높은 곳에 투자해야 합니다. 지금 삼성전자를 둘러싼 모든 데이터와 거시적인 환경, 그리고 성공 확률이 매우 높은 투자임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고요. 망설임과 의심의 시간을 끝내야 할 시기가 도래하지 않았나 싶고 칠 년 만에 찾아온 이 거대한 기회의 주인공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요, 어, 여러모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해당 영상 투자 추천이 절대 아니고요. 모든 투자의 책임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있습니다. 제공된 정보를 바탕으로 제발 신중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말만 믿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각자가 투자 판단하에, 투자 공부하에 어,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내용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뵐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